한국은 아이를 키우기에는 적합하지 않다는 생각에 한국을 버리고 아이에게 보다 좋은 것을 보여주고 세계적인 인물로 키우기 위해 미국으로 떠나는 사람들이 매해 수천 명에 달하고 이미 미국에서 공부하고 있는 학생의 수도 이십 년도 기준으로 수만 명 가까이 된다고 합니다. 하지만 한국을 떠났던 사람들의 환상 속에 있던 미국은 온데간데없고 아이의 안전을 위협하고 교육의 질 역시 한국보다 못하다는 현실을 느끼고 한국으로 돌아오는 사람들 역시 매년 증가하고 있다고 합니다. 최근 미국 최대 한인 커뮤니티인 미시 유에스에이의 미국 교육 이민의 현실을 느끼고 돌아갈 준비 중 라는 글이 레딧에서 큰 화제가 되자 미국 에이비씨에서 대대적으로 한국과 미국의 환경을 비교하면서 한국을 아이 키우기 좋은 나라라며 극찬을 했는데 어떤 내용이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부터였는지 미국이라는 나라에 대한 환상에 빠져 대한민국을 싫어하기 시작했습니다. 미국이라는 큰 나라에서 행복하게 학교를 다닐 수 있게 아이들을 데리고 교육 이민을 가기로 했습니다. 이때 그만뒀다면 뉴스에 나올 일도 없었을 텐데 이기적인 엄마를 만난 아이들에게 너무 미안하네요. 저희 가족이 가진 미국에 대한 환상은 깨지는데 불과 일 년이 걸리지 않았습니다. 첫째 아이가 학교를 들어가니 정말 일에서 백까지 모든 것을 부모와 함께 해야 하며 일 년에 천삼백만 원가량의 등록금을 내지만 식비는 따로 지불해야 하고 급식의 퀄리티는 무료 급식인 한국과 차원이 다를 정도로 처참합니다. 교육의 질 역시 한국이 우수한데 미국 초등학교 교사는 이미 기피 직업으로 뽑혀 매년 선생님이 부족해 우수한 교육을 해줄 선생님이 없는 상황입니다. 학교 문제는 정말 사소한 문제이고 제가 한국으로 돌아가게 된 큰 이유는 안전입니다. 한국인들에게는 익숙한 공원 산책, 피크닉 같은 일상이 미국은 불가능합니다. 아이들과 모래사장 놀이터를 간 적이 있었는데 재밌게 놀고 있던 다섯 살 된 딸이 작은 주사기 하나를 가지고 온 적이 있었습니다. 주사기를 보고 당황하고 있던 나에게 큰아들 역시 주사기를 가지고 왔으며 이상함을 느끼고 모래사장에 가보니 수십 개의 주사기들이 파묻혀 있었습니다. 주사기는 모래사장뿐만 아니라 공원 곳곳에 버려져 있었고 심지어 정체 모를 액체가 담겨있는 상태였습니다. 예리한 주사기를 만진 아이를 데리고 병원을 갔더니 의사는 저희 보고 에이즈 검사 및 감염병 검사를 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정말 하늘이 무너지는 줄 알았습니다. 단순히 놀이터에서 놀던 아이가 갑자기 에이즈라니. 한국이었다면 몇 시간이면 끝났을 검사가 미국에서는 음성이라는 결과를 얻기까지 일주일이라는 시간이 걸렸고 비용마저 천만 원이 나왔습니다. 해당 사건을 통해 저희 가족은 뉴스까지 출연했으며 미국의 현실에 대해 더 잘 알게 되었습니다. 미국 플로리다주는 증가하는 약물 범죄를 막을 방법이 없어 더러운 주사기를 반납하며 새로운 주사기를 주는 정책을 펼쳐서 사용자의 안전만 챙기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공원에 몇 개의 주사기 수거함을 설치해 자발적으로 버려주기만을 바라고 있으며 신나게 놀아야 할 아이들의 안전은 그 누구도 책임져주지 않는 상태입니다. 또한 공원 곳곳에는 콘땡들이 떨어져 있는데 처음에는 개방적인 나라는 다르구나 생각하고 넘어갔지만 주사기와 동일하게 자신들이 사용하고 누군가 만지게끔 버려 이상성욕을 해결하거나 감염병을 퍼뜨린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멀쩡한 콘땡을 가지고 있으면 누군가 다가와 성땡땡을 제안하고 아무렇지 않게 그 짓을 대낮에 공원에서 한다는 것입니다. 해당 문제가 과연 플로리다 주만의 문제일까? 아닙니다. 미국 전체에서 동일한 문제로 많은 아이들이 고통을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학교, 공원, 지하철 같은 곳에서 아무렇지 않게 맞땡을 하고 성땡땡을 하는 모습과 총기 문제가 많아 방탄 가방을 챙겨줘야 하는 상황에 더 이상 미국에서 아이들을 키울 자신이 없어졌습니다. 미국에 대한 환상을 가지고 있던 나는 한국이 미국보다 살기 좋다는 사실을 망각해 아이들을 사지로 몰아넣었던 것입니다. 미국 에이비씨는 해당 글을 보도하면서 미국 교육환경 문제 때문에 유학생들이 눈에 띄게 줄고 있으며 미국과 반대로 마약, 총기, 인종차별이 없는 한국으로 유학가는 외국인들의 숫자는 매년 폭등하고 있다고 보도하면서 깨끗한 놀이터에서 해맑게 노는 한국 아이들과 한강 공원에 누워서 쉬는 한국인들의 모습을 보여주면서 미국도 이렇게 안전한 날이 오기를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공원의 주사기는 정말 큰 문제다. 이미 공원은 약쟁이들의 아지트다. 한국을 가본 사람들은 알 것이다. 한국의 공원은 정말 깨끗하며 안전한 쉼터다. 한국은 아이를 키우기 좋지만 미국은 범죄자를 키우기 좋은 나라다. 한국 정부는 교육에 대해 열정적이지만 미국은 교육에 신경을 쓰지 않는다.